굿모닝 오박사입니다. 제가 어제 앱 관련 영상 남기고서 Maybank에서 뭘 하려다 보니까 곤란한 게 있었어요. 그래서 이거 하나 더 공유하려고요. 자주 보내는 송금 계좌 저장하기가 있잖아요. 그건 쉬워요. 근데 삭제하기 아세요? 삭제하기가 M2U, 그 다음에 MAE 앱에서도 찾기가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찾아냈죠. 찾아냈는데 이거대로 따라 하시면 삭제하고 새로 저장하기도 쉬울 거예요. 한번 따라해 보세요. 그리고 은행 앱 같은 거 이런 거 유튜브 찍어서 누가 보냐 걱정해 주시는 분들이 좀 왓츠앱 이런 거 주셨는데 일단은 정보 먼저 다 드리고 천천히 생각해 볼게요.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또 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 자주 보내는 송금 계좌 없애기 해봅시다. M2U 들어가도 없습니다. MAE 들어가도 첫 번째, 두 번째 화면 다 뒤져도 자주 보내는 송금 계좌가 지우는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구글로 들어가세요. 구글 들어가서 Maybank 2U를 치고 첫 번째 말고 두 번째 있는 링크로 들어가세요. 그래서 로그인을 하십시오. 하고 나면 왼쪽에 삼색선 있죠? 거기로 들어가서 Pay Transfer, 그 다음에 Transfer 들어가면 오른쪽에 뜨죠? 이걸 따라서 계속 밑으로 쭉 떠요. 내가 보내는 송금 계좌들. 여기서 오른쪽 땡땡땡 치면 지우기 있죠? 첫 번째. 그걸 누르면 됩니다. 그러면 지울 수 있어요. 짜잔!